한국 사람들은 밥 먹을 때 주로 김치와 된장을 먹는다. 이에 반하여 서양 사람들은 밥 먹을 때 주로 고기와 빵을 먹는다. 즉 각 나라에는 그 나라 고유의 음식과 그에 맞는 조리법이 존재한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한국인으로서 김치를 자주 먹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김치에 대하여 마치 자기 나라의 오랜 전통 음식이라고 주장하여 한국인들의 분노를 유발하는 중국의 각종 언론 및 인터넷 매체 때문에 참 씁쓸한 기분이 없어지지를 않네요. 그럼 중국이 주장하는 김치가 왜 자기들의 전통 음식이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김치가 중국의 고유 문화이자 음식이라고 왜곡 주장하는 행태로 중국의 한국 문화 예속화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중국에서 김치라고 주장하는 파오차이와 한국의 김치의 차이를 잘 아는 사람이 들으면 이 주장이 얼마나 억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 중국의 대사가 한국과 중국은 수천 년 동안 같이 교류하며 살아왔고 그 과정에서 서로 영향을 주었다. 지금에 와서 김치가 어느 나라 것이냐라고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하였다. 참 어이가 없네요. 이 발언은 김치는 한국의 것이 아니라고 물타기하는 수법 같아요. 그리고 애초에 김치가 자기네 것이라고 우긴 게 중국이었어요. 똑같은 논리로 한국의 중국 만리장성은 한국의 기술 전수에서 중국에서 만든 것이라고 우기다가 십오억 대륙형들이 인해 전술로 들고 일어나면 우리나라도 똑같이 공식적으로 이제 와서 만리장성의 기술이 어느 나라 것이냐 이런 것은 의미가 없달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왜 이러한 문화적 왜곡을 자꾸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러한 대륙형들의 속내에 대하여 심도 깊이 알아보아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전에 김치가 중국에서 얼마나 알려져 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예전부터 중국에선 한국의 김치를 파오차이 또는 한국식 파오차이라고 불렀어요. 처음에 김치가 중국에 소개될 땐 새로운 음식 문화였기 때문에 그나마 비슷한 느낌의 중국에서 야채 절임을 부르는 파오차이에 빗대어 알려졌기 때문인 것 같아요. 비슷한 예로 떡을 영어로 소개할 때 라이스 케이크, 막걸리를 라이스 와인이라고 소개하는 것과 비슷한 사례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이러한 용어를 사용하는 것은 오래되었지만 그동안은 대륙형들은 당연히 한국식 김치는 한국의 음식이라 여겨왔기에 큰 문제가 없었고 그냥 파오차이라고 해도 곧 한국식 김치를 떠올리기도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된 것은 한 십여 년 전부터 중국 정부에서 교묘한 문화 공작을 벌이기 시작했어요. 즉 중국식 야채 절임도 파오차이라 부르고 한국식 김치도 파오차이로 많이 사용하였으니 이 용어를 구분 않고 교묘하게 섞어서 쓰기 시작했어요. 결국 시간이 지나 많은 대륙형들이 이 용어를 사용하게 되었고 그리하여 중국 음식인 파오차이의 하위 분류 중 하나가 한국식 파오차이인 김치라는 논리가 형성되었어요. 물론 한국 정부도 이러한 점을 이미 인지해 해당 사태가 발생하고 그 후 농림수산부 주도 하에 중국 시장에서 한국 김치를 파오차이가 아닌 신치라는 이름으로 홍보를 하였어요. 하지만 이미 한국 김치를 파오차이로 부른 것이 오래전부터 자리 잡아와서 크게 성과를 거두진 못했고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기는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 더더욱 김치는 중국의 파오차이를 한국이 훔쳐 이름만 바꾼 것이라는 프로파간다를 지속적으로 행해지고 있어요. 특히 외국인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각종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이용 중이라고 하네요.
또한 실제로 중국 기업과 관계를 맺고 있었던 햄지라는 한국의 먹방 유튜버가 김치와 쌈은 한국 요리라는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계약이 해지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는 대놓고 누가 개입을 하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되네요. 저는 이러한 대륙의 문화적 예속화를 지속적으로 시도하는 것에 대하여 정부 차원의 대응을 적극적으로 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각종 언론을 동원하여 적극적으로 김치는 우리나라의 고유한 문화유산의 한 종류로 전 세계에 지속적이고 끈질기게 홍보를 하여 전 세계인들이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힘써야 할 것 같아요. 우리는 그동안 중국을 너무 만만하게 생각해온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로 신경을 쓰고 살지 않았죠. 그리하여 우리의 생각은 오래전부터 중국에서 역사 왜곡은 역사나 문화 등에 관한 구체적 연구나 사료 없이 오로지 십사억 머릿수와 차이나머니를 이용해 억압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생활문화판 동북공정이 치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돼요. 그리하여 김치 왜곡 역시 몇몇 해외 언론사나 인터넷 백과사전, 정보 제공 사이트 등에서 김치를 중국의 것이라 주장하면서 겉으로만 그럴싸해 보이는 명분을 내세우는데 그치지 않고 여론 선동 전술을 기본으로 하여 에스엔에스상에서 다량의 왜곡된 정보를 유포해서 그것이 사회 공통의견인 것처럼 보이게 만든 후 여론몰이를 하여 많은 이들이 믿게 만들어요. 이러한 프로파간다 수법은 관영 매체, 외교공관, 인플루언서와 댓글 부대가 동원되어 집중적이고 치밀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하여 자신들에게 유리한 뉴스를 만들고 소개를 하면서 자국 내에 애국주의적 감수성이 강한 젊은이들이 빠른 속도로 대량으로 전파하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실제로 중국은 자국 내 트위터 사용은 막지만 해외에서는 대외선전 활동을 위해 광범위하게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도 그냥 이대로만 당할 수는 없겠죠. 이제부터라도 그들의 행간을 파악하고 또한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계획적이고 치밀하고 현명하게 처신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